일본에서 매년 팔월 십일은 패트레이버의 날이라고 합니다. 사단법인 일본 기념일협회가 정한 날인데요. 이유는 일본어로 팔은 파, 십은 토라고 발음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파토레이바, 패트레이버로 맞춘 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샐러리맨이었던 유우키 마사미는 휴일에는 동료들과 다방에 모여서 애니메이션 기획을 논의했습니다. 당시에는 별 볼 일 없는 젊은이들이었지만 이후 업계의 전설, 거장이 되는 사람들이기도 했죠. 처음에는 전광석화, 갤러크레스란 제목의 여자 주인공이 작업용 로봇을 타고 행성을 돌아다니며 해결사를 한다는 어디서 많이 본 기획이 나왔지만 안타깝게도 다행스럽게도 실현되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바이돌이라고 하는 기획은 이인조의 여경이 그 미래에서 로봇을 타고 사건을 해결한다는 기획이었는데 당연히 시장에는 체포하겠어가 떡하니 존재하니 이 역시 기각되죠. 결국 이 기획들을 다듬었는지 합친 건지 여경이 경찰용 로봇을 타는 기획이 나왔습니다. 각본가이자 소설가인 토마토 하키는 레이버라고 하는 명칭을 생각했고 유우키 마사미는 그러면 싸우는 레이버, 배틀 레이버다 라고 이름 붙입니다. 이후 이 멤버들의 인터뷰에 의하면 분명히 기획은 배틀레이버였는데 어느샌가 아무도 모르게 패트레이버가 되어 어리둥절했다고 하네요. 로봇이 필요하게 되자 당연히 메카닉 디자이너가 필요했습니다. 이때 참가한 사람이 뉴건담을 디자인한 이즈부치 유타카죠. 인터뷰에 의하면 이즈부치는 사람이 죽지 않은 로봇이라는 점에 강하게 끌렸다고 합니다. 건담, 담바인 등에 참여하면서 많은 사람이 죽는 게 일상처럼 보였기에 로봇이란 범주에서 다른 형태의 작품에 도전하고 싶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후 이즈부치는 에스에프 작가인 히우라 코우를 섭외하여 세이사 기획서를 만들어 썬라이즈에 제출했습니다. 하야미 츠바사라는 여경이 동네 경찰서에 배치되어 사건을 해결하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썬라이즈의 반응은 신통치 않았습니다. 로봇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스폰서였습니다. 스폰서는 아이들에게 팔기 좋은 변형 합체 로봇을 원했죠. 그들의 목소리에 의해 자본글과 빌바인은 작품 의도와 어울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변신 로봇이 되었을 정도죠. 결국 이즈부치는 마지못해 경찰차로 변신하는 로봇을 그렸지만 원래 기획에서 너무 벗어난 탓인지 결과물이 별로였습니다. 게다가 셋을 더 절망시킨 것은 바로 더미 기획이었습니다. 그들은 패트레이버를 통과시키기 위해 그보다 못한 더미 기획인 미래방랑 갈딘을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패트레이버는 떨어지고 갈딘이 먼저 소설로 나와버린 겁니다. 황당했겠죠. 결국 히우라는 본업을 위해 프로젝트에서 빠지게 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일은 부지기수로 일어납니다. 초시공 요새 마크로스만 해도 원래는 스튜디오 누에가 원한 기획이 아니었죠. 제노사이더스라는 기획을 통과시키기 위한 더미 기획으로 무려 하룻밤 만에 기획하고 대충 쓴 것인데 스폰서가 덜컥 이걸 골라버린 겁니다. 인생에서 온 대박의 순간이 이런 이유에서 온 경우는 의외로 많죠. 패트레이버도 그랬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버림받고 각본까지 떠난 패트레이버. 이때 이즈부치는 이토 카즈노리란 구세주를 만납니다. 시끌별 녀석들, 천사소녀 세로미, 즉 마법천사 크리미 마미의 각본을 쓴 인기 시나리오 라이터였죠. 처음에는 시큰둥해했지만 해외에서 인기를 끌었던 영화 폴리스 아카데미의 일본판, 로봇판 시나리오를 쓸 것을 제안했고 이렇게 패트레이버의 초안이 다시 쓰여집니다. 전에 이 영상에서 설명드렸듯 당시 트렌드는 캐릭터 디자이너와 홍보용 캐릭터 디자이너가 달랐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은 오렌지 로드와 마찬가지로 당대 최고라 불리던 다카다 아케미가 맡았지요. 이런 저예산의 찬밥 신세인 프로젝트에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다카다 아케미가 이토 카즈노리의 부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업계 초짜들이 모인 이 프로젝트에 이토의 다카다라는 커리어와 신뢰가 두터운 사람들이 모이자 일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죠. 이렇게 새로 대본을 만든 이토는 천구백팔십오 년 십이월 자택에서 업계 관계자를 모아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때 반다이 비주얼의 우노자와 신을 초대하여 이 기획을 제출했죠. 보통 이야기가 이렇게 돌아가면 잘 될 것 같습니다만 이 기획은 반다이에게서도 퇴짜를 맞습니다. 단 티비 방영은 무리지만 당시 전성기였던 오비에이 시장에 낸다면 제작비를 낮추어 개당 사천팔백 엔에 팔면 괜찮을 것 같다는 의견이 나왔다네요. 당시 오비에이 가격은 구천팔백 엔 선이었으니 쉽게 말해 틈새 시장을 노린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한 소리 들었다네요. 파티한다고서 불렀더니 일상담이 난다고. 이렇게 본격적으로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제작은 스튜디오 딘이 맡았습니다. 그리고 기획은 이들이 모인 새로운 조직이 맡았죠. 다카다는 패트레이버 프로젝트를 위한 이 조직의 이름과 아이콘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헤드기어가 탄생하죠. 참고로 유우키 마사미가 제안한 지구방위군은 단칼에 기각되었다고 합니다. 참 다행이죠? 이렇게 토대를 만들고 오비에이 시나리오가 나왔으면 감독이 필요한데요. 이때 우리가 누구나 아는 그 사람이 감독으로 오게 됩니다. 패트레이버가 열심히 추진되고 있던 당시 오시이 마모루 감독은 본인 왈 몇 년간 일이 끊어진 백수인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집에 있는 패미컴 게임을 다 클리어하는 바람에 컴퓨터까지 샀다고 하네요. 천구백팔십사 년작 시끌별 녀석들 투 뷰티풀 드리머는 팬들의 반응도 좋았고 매상도 좋았지만 오시 감독 특유의 성질머리가 발동하여 원작자의 의견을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 제작사, 스폰서까지 무시하는 바람에 업계에서 거의 왕따가 되었기 때문이죠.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천구백팔십오 년작 천사의 알이 너무 애매해서 실패하는 바람에 오시 마모루는 일이 완전히 끊어져 버렸다고 합니다. 키네마 신보의 오시 마모루 필모그래피에 실린 스키 도시오의 인터뷰에 의하면 작가 데뷔를 이런 식으로 하는 바람에 작품 범위가 너무 좁아져 버렸다고 평가합니다. 작품성은 뛰어나지만 너무 난해한 작품을 만드는 감독으로 말이죠. 이는 오시의 정체성이 되었으며 이후에도 줄곧 그를 괴롭힙니다.
그런 상황이기에 기동경찰 패트레이버 제안은 받을 수밖에 없었죠. 원래 이 작품은 육 편의 오비에이로 발매될 예정이었는데 오비에이를 각각의 연출자에 맡기는 것은 정해놓은 상황이지만 이를 통합하여 관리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문제는 오시 입장에서는 이게 보통 빡빡한 프로젝트가 아닌지라 의욕이 나지 않았던 것이죠. 우선 예산이 부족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이 작품은 사천팔백 엔, 즉 반값 프로젝트로 기획되었습니다. 이 말은 제작비가 부족했다는 뜻이죠. 당시 삼십 분짜리 오비에이의 편당 판매 가격이 최저 구천팔백 엔, 이 경우 편당 제작비는 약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였지만 우노자와가 제안한 정가 사천팔백 엔으로 만들려면 비용을 크게 절감해야 합니다. 게다가 이 프로젝트는 처음부터 여러 에피소드를 동시에 기획하고 이 에피소드의 뱅크 샷, 즉 씬을 돌려쓸 계획이었기 때문에 총 예산은 편당 천만 원에 불과했죠. 기존의 삼분의 일 수준이었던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티비 애니메이션 일 호당 제작비는 최저 천삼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인데 당시에는 거품 경제라 임금이 높았기 때문에 실제 제작비는 더욱 팍팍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문제는 오시 입장에선 이미 다 기획을 한 후에 감독을 하라는 건데 이러면 운신의 폭도 좁고 자기 기획을 많이 집어넣는 성격상 이건 굉장한 불만이었죠. 스태프들의 급여도 최저, 의욕도 최저, 애초에 프로젝트를 기획한 헤드기어 멤버들의 개런티도 그들이 받아야 할 것 이하였던지라 현장의 분위기도 아주 안 좋다고 합니다. 이를 만회하기 위해 반다이의 우노자와는 백만 개 팔리면 전원 하와이에 데려간다고 하지만 업계 초짜도 아니고 백만 개가 팔릴 수 없다는 건 다들 알고 있겠죠? 실제로 대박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하와이는 못 갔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인데 오시이가 받은 이유는 정말 일이 없었기 때문이죠. 처음에 오시이가 생각한 것은 보톰즈와 비슷한 느낌의 작업용 기계였습니다. 하지만 이즈부치는 우리가 아는 잉그램을 디자인했죠. 오시이는 처음에는 깔끔하고 멋있다며 극찬했지만 이후 작업을 하며 좌절했습니다. 예산이 삼분의 일이란 말은 동화를 줄여야 한다는 것이며 특히 돈을 많이 먹는 건 로봇의 움직임인지라 이걸 많이 줄이는 게 급선무였죠. 그래서 작업용 기계를 생각한 건데 결과물이 이런 공예품이라니요. 오시이와 이토는 공업용 로봇을, 유우키와 이즈부치는 지금의 잉그램을 밀었습니다. 결국 토론이 벌어졌죠. 이 대 이인 상황. 이때 다카다 아케미가 지금의 잉그램 편을 드는 바람에 공업용 로봇안은 묻혔고 지금의 잉그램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오시 감독 왈, 처음에는 다 정해진 걸 하라고 해서 불만이 많았기 때문에 고용된 만큼 그 정도 일만 하겠다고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만들면 만들수록 아이디어가 튀어나와서 즐거웠다고 말합니다. 매립지에 좌천된 멤버들, 모노드라마풍의 스토리가 된 것도 오시의 영향이었죠. 이렇게 육 편을 한꺼번에 만든 헤드기어. 하지만 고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첫 작품이 안 팔리면 어떡하냐는 스폰서의 압박이 있었기 때문이죠. 지금이야 상상도 못하지만 당시에 이 작품은 안 팔릴 거라고 낙인 찍힌 이상한 골칫덩어리 교육이었으니까요. 불안해진 우노자와는 전국 투어를 실시합니다. 저런 거 할 돈은 있는데 제작비는 그따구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당연히 no guarantee죠.
헤드기어 멤버들은 자비로 전국을 돌면서 무료 행사에 동원되었습니다. 그런 노력 덕분인지 패트레이버 오브이에이는 대박이 났습니다. 업계 초짜들은 주목받는 신예들이 되었으며 사실상 백수 오시이 마모루는 난해한 작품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개그물도 만들 수 있는 감독으로 평가받았죠. 이렇게 상업성을 인정받아 날아오르게 됩니다. 이후 패트레이버 프로젝트는 본격적으로 발동이 걸리죠. 반다이 비주얼은 이 여세를 몰아 극장판 기획을 시작하죠. 그런데 이후의 흐름이 좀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이후 이야기는 분량상 다음에 하도록 하죠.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괜찮으시면 영상을 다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